자, 이번에는 어, 우리가 피피티에서 했던 것들을 같이 직접 여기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팔, 사, 구, 칠, 오 그리고 육, 십육, 사십육, 이십육, 오십육. 그러니까 이쪽은 좀 규칙적입니다. 자, 규칙적인데 어, 이런 우리가 마방진이라고 하죠. 이런 연산 마방진을 할 때, 아니 육 다음에 십육이 있는데 그, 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육 다음에 십육 있는데 이거 열 말 더하면은 좀 반칙 아니냐? 뭐 그렇게 학부모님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 규칙을 발견하는 거는 대단히 칭찬해 줄 만한 겁니다. 수 속에서 규칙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들은 수학을 잘하는, 그러니까 재밌어하고 재밌어하면은 정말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규칙을 발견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고 이렇게 북돋아 주는 게 훨씬 더 좋은 그 교육 방식인 것 같습니다. 자, 육에다 팔 더하면 뭐 이거는 십사. 그 다음에 육에다가 구 하면 얼마냐? 이거를 순서대로 꼭 안 해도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팔에서 구 더하니까 이거는 십오, 칠은 하나 빼니까 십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육에서 사 더하면 십, 다음에 육에서 오 더하면 십일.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할 때 꼭 순서대로 해야 되느냐? 그럴 필요 없습니다. 어, 학생들이 이거 할 때, 아, 자, 팔에서 육 더하면 십사니까 팔에서 십육 더하면 그럼 이십사. 여기까지는 잘합니다. 팔에서 사십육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를 먼저 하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칭찬해 주세요. 되게 똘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팔에서 십육 더하면 이십사, 팔에서 십육 더하면 삼십사, 그 다음에 팔에서 사십육 더하면은 이거보다 이십 크겠죠. 그러면은 사십사가 아니라 오십사, 그 다음에 이거는 오십육을 더하면 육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그런 학생들이 어, 규칙을 잘 찾으니까요. 다음에 이거 보겠습니다. 육에서 사 더하면 십, 십육 더하면 이십, 그 다음에 이십육 더하면은 삼십, 그리고 사십육 더하면은 오십, 그리고 오십육을 더하면 육십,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끝이 공 나오니까 좀 쉽죠. 그 다음에 육에서 구 더하면 십오. 자, 이런 경우도 있는데 어떤 학생들이 이렇게 합니다. 요거 십사, 십삼이니까 이십사, 이십삼, 오십사, 오십삼, 삼십사, 삼십삼, 육십사, 육십삼. 이거 아주 잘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순서대로 하는 게 꼭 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빨리 할 수 있는지 또는 다른 규칙이 있는지, 이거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이런 경우는 사에서 오로 갔으니까 이십이면은 이십일, 오십이면은 오십일, 삼십이면은 삼십일, 육십이면은 육십일, 뭐 이렇게 되겠죠. 다음에 구니까 팔과 구를 생각하면 됩니다. 규칙적인 건 이게 좋은 거니까요. 그럼 이십사, 그러면 이십오, 이거는 오십오, 이거보다 일 크니까 삼십오, 이거보다 일 크니까 육십오, 이렇게 해서 연산방지를 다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방식이다. 이렇게 학생들이 음, 알고 어, 선생님이나 학부모들은 이런 식으로 할 때 더 칭찬을 많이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자리 더하기 두 자리 덧셈인데 완전히 불규칙적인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같이 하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제일 처음 나온 거는 이십삼 더하기 이십팔이죠. 자, 우리가 아까 했던 대로 하면은 이십삼 더하기 이십팔 이렇게 되는데 뭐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삼에서 팔을 더하면은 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십에서 이십을 더하면은 사십, 그렇게 해서 오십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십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좀 다른 거 한번 해볼까요? 이번엔 숫자가 좀 커 보이는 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십구 더하기 사십이. 자, 삼십구 더하기 사십이. 마찬가지로 이에다 구 더하면 십일이죠. 이에다 구 더하면 십일이고, 그 다음에 삼십에다가 사십 더하면은 칠십. 그러면은 팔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삼십구에다 사십일을 더하면은 팔십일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각선이니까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십칠 더하기 이십육. 이십육 더하기 십칠이죠. 이거는 십삼이죠. 이십에다가 십 더하면 삼십에다 십 더하니까 어, 이거는 삼십을 더하면은 사십삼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게 맞는데 이게 조금 익숙해지면은 한번 암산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해도 되게 좋지만은 암산으로 하는 것들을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연습을 하면은 곱셈 구구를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워낙 곱셈이라는 것들은 덧셈 여러 개를 하는 거를 한꺼번에 하는 게 곱셈인 거니까 덧셈을 충실히 잘하면 곱셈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근데 덧셈을 대강하고 오는 친구들이 곱셈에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근데 그러면서 외우기 시작하죠. 자, 그럼 이런 거. 자, 사십칠 더하기 이십팔. 이걸 어떻게 합니까? 칠에다 팔 더하면 십오죠. 끝에 일단 오를 적습니다. 사십에다가 이십 더하면 육십에다가 십을 넣어가니까 칠십오 이렇게 되겠죠.
이거 한번 해볼까요? 삼십구 더하기 이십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구 더하기 팔 하면 칠이죠. 하나 올라갔죠. 여기는 이렇게 하나 올라갔다고. 삼십에다가 이십 더하면 육십에다가 십 더하니까 칠십칠. 자, 십팔에다 이십팔 더하면 팔 더하기 팔은 십육. 하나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십에다가 이십은 삼십에다가 또 십 올라가니까 사십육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십육 더하기 이십팔. 자, 이거는 육에다 팔 더하면 끝에는 무조건 사가 오겠죠. 그 다음에 이십, 이십, 십이니까 오십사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 물론 이거는 조금 연습이 돼야 되는데 정말 나중에 자녀들이 또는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고 연산을 잘하는 학생으로 만들고 싶으면은 이것까지는 암산으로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곱셈이 쉽고 곱셈이 잘하면은 뭐 나눗셈 이런 것들을 다 잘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이번에는 이쪽 줄 한번 쭉 해볼까요? 이십삼 더하기 삼십육, 삼에서 육 더하면 구, 받아올림이 없네요. 이십에 삼십 더하면 오십구, 더 쉽게 나오네요. 삼에서 이 더하면 오, 이십에다가 사십 더하면 육십오 이렇게 되겠죠. 또 삼에서 구 더하면 십이, 하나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이십에다 삼십 더하면 오십인데 오십에다가 십을 더하니까 육십이 이렇게 되죠. 어, 삼에서 칠 더하면 공, 하나 올라갔죠. 이십에다가 십 더하면 삼십, 그러니까 받올림, 올리면 거 있으니까 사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가볼까요? 이렇게 사십칠에다가 십칠 더하면 칠이 두 번 있으니까 십사 하나 올라가고 사십에다가 십에다가 십이니까 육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삼십구에서 십칠 더하면 구에서 칠 더하면 십육, 육 하나 쓰고 삼십에다가 십 더하면 사십, 십 더하니까 오십육 이렇게 되겠죠. 팔에다가 칠 더하면 십오죠. 하나 올라가고 십에서 십 더하면 이십, 삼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이십육에서 삼십육, 육에서 육 더하면 십이 하나 올라갔죠. 이십에다가 삼십 더하면 오십, 육십이 이렇게 되겠네요. 육에서 이 더하면 팔, 이십에다 사십 더하면 육십, 육십팔, 육에서 구 더하면은 십오 하나 올라갔죠. 이십에다 삼십 더하면 오십이니까 육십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에는 자, 뭐 별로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 같이 해보겠습니다. 사십칠에서 삼십육, 육에서 칠 더하면 십삼 하나 올라갔죠. 사십에다 삼십 하니까 팔십삼 이렇게 되죠. 칠에서 이 더하면 구, 받아올림이 없으면 thank you죠. 뭐 좋고 사십, 사십은 팔십구, 칠에서 구 더하면은 육 하나 올라갔죠. 십이 올라갔습니다. 사십에다가 삼십 더하면 팔십육 이렇게 되죠. 다음에 어, 삼십구에서 구에다 구 더하면 팔, 원래는 육십인데 십이 오니까 칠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팔에서 구 더하면은 십칠, 십에서 삼십 더하면 사십에다가 십 더하니까 오십칠. 자, 십팔, 팔에서 이 더하면 공, 십, 사십, 오십에다 십 더하니까 육십 이렇게 되겠네요. 십팔에서 삼십육을 더하면 육에서 팔 더하면 사. 자, 십, 삼십, 칠십이니까 오십사. 마지막 육에서 구 더하면은 십오. 하나 올라갔죠? 삼십, 삼십, 십이니까 칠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핵심적인 것들은 일의 자리, 일의 자리 더하고 받아올림 해주고 십의 자리, 십의 자리를 더해주는 이런 것들입니다. 자, 지금 이 정도 숫자를 저는 굉장히 빨리 했죠. 그리고 근데 사실 일반인들도 이걸 빨리 못합니다. 근데 요거를 빨리 이 정도 저, 제 속도보다 조금 느리긴 하지만은 하나 두 개를 완전하게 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른 것들은 굉장히 속력이 붙습니다. 제가 다른 친구들을 이렇게 일 학년 친구들 해보니까 어, 특히 그 이런 정도를 암산으로 할 수 있는 학생은 그러니까 구십칠, 육십삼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칠십에서 칠 빼니까 육십삼 이렇게 해버려요. 규칙을 아니까 그 친구들은 곱셈을 배우면서도 되게 재밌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두 자리 두 자리 덧셈을 꼭 암산으로 할 수 있도록 그런 학생이 앞으로도 패턴, 수의 패턴을 찾고 연산을 잘하고 곱셈을 잘할 수 있다는 것들을 제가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중요한 거니까 이거를 학생들이랑 같이 그 암산으로 가능하면 뭐 못한다라고 해서 그 다음 게 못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걸 암산으로 할 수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 너무너무 순풍에 돛단 듯 편해지니까 반드시 이거를 암산으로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학년 곱셈을 배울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해서 구 단원 두 자리 그 큰 수 두 자리 두 자리 덧셈까지 마치고 다음번에는 두 자리 두 자리 뺄셈으로 십 단원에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